목을 비튼다는 생각으로 돌립니다. 이렇게. 당기면서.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안녕하세요, 마스터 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자, 오늘은 어, 지금까지는 멱살을 한 손만 잡았을 텐데 오늘은 양손으로 잡았을 때 한번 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멱살을 꽉 잡았어요. 이렇게. 자, 세게 돌릴까요? 자, 그러면 까치발 정도 돌겠죠. 까치발. 까치발, 까치발 내리면서 오른손을 바깥쪽으로 트세요. 그 다음에 손바닥이 상대방 얼굴 쪽으로 트시고, 자, 머리채를 잡고 턱을 잡아서 돌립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당기세요. 오오오. 자, 오른손 들었어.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번 볼게요. 천천히. 자, 당기세요. 자, 이렇게 당기겠죠. 자세를 낮추고 오른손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자, 보세요. 자, 야, 하나, 어, 아, 아. 다시 한번, 다시. 이리 와. 아, 아, 다시 돌렸어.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야, 아, 아, 음. 자, 마지막으로 지금 하고 기다렸어요. 잡고 기다렸다가 다시 낮추고 오른손 하나, 둘. 목을 비튼다는 느낌으로, 목을 비튼다는 느낌으로 마찬가지. 자, 쭉 당기세요. 그렇죠. 자세 낮추고 오른손을 안으로 쑥 들어가서 밀어주시고 목을 비튼다는 생각으로 돌립니다. 이렇게 당기면서. 자, 한번 해볼까요? 예. 멱살을 두 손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오른손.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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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게 잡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